안녕하세요. 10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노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상계동 상계주공 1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65억보다 24.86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꿈의숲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8억보다 21.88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노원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6억보다 20.11% 저렴한 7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7억보다 19.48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그랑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4억보다 18.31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5억보다 18.8% 저렴한 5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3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8억보다 17.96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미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1억보다 17.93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불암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3억보다 17.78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동아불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7억보다 17.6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벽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42억보다 16.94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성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억보다 16.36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산벨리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8억보다 16.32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76억보다 16.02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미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1억보다 15.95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9억보다 15.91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공릉동 광덕파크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3억보다 15.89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상계주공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7억보다 15.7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라이프, 천구, 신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17억보다 15.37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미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1억보다 14.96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현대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4억보다 14.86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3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하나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54억보다 14.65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중계동 경남, 롯데, 상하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95억보다 14.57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성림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5억보다 14.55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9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수락리버시티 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3억보다 14.52% 저렴한 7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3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1억보다 14.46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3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1억보다 14.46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계동 현대, 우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61억보다 14.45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계동 동아불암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7억보다 14.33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 센트럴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5억보다 14.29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